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갓포호빈이라는 곳입니다. maguro 오마카세인데 제가 갔을 때 십이만 원 코스였고 현재는 오마카세 A 십삼만 원, 오마카세 B 칠만 오천 원이에요. 주류 주문은 필수고요. 기본 안주로 이제 직접 만든 보리된장 양배추 찍어서 먹으면 맛있고 동해안 참치랑 모즈쿠 순채 들어간 수이문어가 나왔고 핫슨 쫄깃쫄깃한 전복찜 밑에 카니미소 듬뿍 찍어서 냠 촉촉하게 너무 잘 튀겨진 북해도산 가리비 소라찜을 바질이랑 버무린 거 나오고 광어 안에 시오군부 같이 말아주셔서 그냥 먹어도 되고 간장 콕 찍어 먹어도 좋아요. 스페인산 생참치, 아까미는 와사비 간장, 뱃살은 소금에 찍으면 맛나고요. 기름기 좋았던 청어 이소배 마켓 자연산 참돔이랑 벤자리돔도 나왔고 아부리안 참치 등 원래 코스에는 없는 메뉴인데 대망의 단새우니가 나옵니다. 해산물 세비체 아래 유자소스, 허브오일, 자연산 광어, 홍새우 그리고 국내산 우니까지. maguro 카츠 여기 시그니처인데 샌드에서 카츠로 변경이 되었고 예전에 맛있어서 포장했던 적도 있어요. 그다음 참치 타르타르 카다이 포면 튀긴 거랑 밑에는 야마고라게랑 참치를 깨소스에 버무린 거, 그다음 아나고 샤브샤브 형태로 주셨는데 굉장히 맛있었고요. 통영 삼배책을 올리브오일이랑 토사줄에 곁들여 주셨는데 금태튀김, 타마미소, 계란 노른자랑 된장으로 만든 소스 주셨고 새우오일 파스타, 팟타이 느낌, 그라노 파다노 치즈가 올라가고 생각보다 꼬들하면서 쫀득하고 감칠맛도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바닐라 푸딩 나오고 끝.